예전에 이천 년대 그 이천이 년 노무현 대통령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 이제 헌재에서 관습헌법 뭐 이후로 이제 수, 수도는 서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제가 궁금한 게 이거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요.
네. 네.
이번에는 그러면은 그 헌법재판소의 그 관습헌법 그 결정을 따르지 않고 수도를 이전할 수 있는 건가? 아니면 다시 한번 헌재 다시 한번 받아봐야 되는 건가? 뭐 이게 예.
절차는 다시 받아야 돼요.
다시 받아야 돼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이십 년이 지났잖아요.
예.
노무현 정부 때도 신행정수도 건설 특별법이었어요. 그죠?
음.
근데 이제 제가 지금 준비 좀 하고 있는데 이제는 신자가 빠지죠. 왜? 이미 정부 부처가 많이 내려와 있어요.
예.
근데 건설도 아니죠. 건설 지금 진행 중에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행정수도 특별법이죠.
음.
어, 그렇게 해서 일단 국회에서 어, 논의, 논의 절차, 심의 절차 한번 거쳐보고 아마도 그때와 같이 헌법소원을 내지 않겠습니까?
예.
그럼 헌재 판결을 한번 받아봐야 되는 거죠. 근데 그때 상황과 지금의 상황은 제 기대는, 제 기대는 다르게 판결을 내리지 않으실까?
음. 예.
재판관님들이.
어허.
이제는 세종시라는 데가 지금 정부 부처가 다 내려가 있거든요.
예.
외교부, 통일부, 국방부, 여가부, 법무부 빼놓고 다섯 개만 빼놓고 다 내려가 있거든요.
음.
그러면은 그때 상황은 다르거든요, 지금. 음.
음.
어, 아마도
이미 어느 정도 좀 자리를 잡았다.
잡았죠.
예.
음.
음.
그러니까 기반은 많이 형성이 돼 있어요. 또 더군다나 국회의사당, 국회 세종의사당, 대통령 세종집무실 분원 개념으로 들어와 있단 말입니다.
예.
이것도 이제 지금 예산도 확보가 돼 있고 설계 공모 단계에 와 있고, 어, 그다음에 지금, 어, 행정수도 기능을 갖춘, 음, 도시로 지금 잘 순항 중에 있다.
음. 음. 예.
예.